성경을 우리가 읽고 있는데 성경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먼저 인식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어떤 분들은 사람이 쓴 글이라고 해서 인간의 작품으로 인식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 자리는 한 분도 그런 분이 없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복음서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고요. 우리는 이 마가복음이라는 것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가가 썼지만 여러 가지 자료를 수집한 다음에 그 가운데에 쓸 때에 성령께서 영감으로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다, 우리는 그렇게 이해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오병이어의 현장에 우리는 와 있습니다. 물론 2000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지만 이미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그때 와 있는 느낌으로 함께 말씀을 보고 또 이렇게 들으면 좋겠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다 나오지만 초자연적인 사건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 벳새다 들판에서 수천 수만의 군중들이 먹었다는 것은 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물론 그 뒤에 또 나옵니다마는 그때는 또 칠병이어의 기적이 또 한 번 더 있습니다. 그것은 이방인들에게 나타난 기적입니다. 이런 기적을 왜 두 번씩이나 베풀었을까? 상태와 상황은 똑같습니다. 그곳에서 빈들이었고 배가 고팠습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도 빈들이요 배고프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일어난 겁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해서 충분히 배경과 상황을 잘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날 때에 상식적으로 접근했던 이 제자들은 무슨 얘기했습니까? 주님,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하시렵니까? 마을로 가서 먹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이게 바람직한 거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황당한 이야기 한 거 기억나시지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한두 명도 아니고 수백 명도 아니고 수천 명에서 수만 명이 되는 사람을 뭘 먹을 걸 주라는 거예요. 갖고 있는 것도 없는데, 그리고 시간도 해가 넘어가는 그런 때에 뭘 주라는 겁니까? 답답하지 않습니까? 여기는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이 먼저 빌립에게 이야기를 했더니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최소한 200데나리온, 한 사람이 노동자가 6개월 동안 단 한 푼도 안 쓰고 그 돈을 가지고 이 사람들을 먹여도 모자랍니다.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안드레는 그 중에서 찾아다녔어요. 뭘 주님께 드릴까? 그러다가 어느 아이가 도시락을 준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요한복음에 나오지요. 자, 이 마태, 마가, 누가는 이것을 생략했고 핵심적인 것만 이야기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에 초점 맞추었다면 요한은 주변의 상황에도 관심을 갖고 이야기했다. 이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이 축사하신 이후에 일어난 기적이 뭐죠? 5,000명, 장정만 5,000명이 먹고 남았다, 이렇게 합니다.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죠.
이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우리는 41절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가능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먼저 주님이 하늘을 우러러 보시면서 축사하셨습니다. 여기서 축사는 주님의 감사 기도에 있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주목할 단어는 떡을 떼어 이 단어입니다. 떡을 떼어. 자, 주님이 떡을 떼셨다. 이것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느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떡을 뗐다는 건 떡을 탁 쪼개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헬라어 원어를 찾아보니까 한 개를 다 쪼개서 주었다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떡이 있는데 두 개의 떡이 있었고 그 다음에 물고기가 5개 있었죠. 거꾸로 이야기했죠, 제가. 네, 거꾸로 이야기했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전도사님이 시골에서 그렇게 오병이어를 거꾸로 이야기해가지고 진땀을 흘렸다는 이야기. 오늘 저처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병이어니까 떡 5개 물고기 2개입니다. 이것을 쪼갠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주었다. 이 원어적 표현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건데 이 떡을 뗀다는 것이 뭔가? 우리는 낯설고 생소하죠. 왜? 숟가락으로 먹으니까. 그런데 유대인들의 풍습에 보면 떡을 떼는 것은 평범한 식사의 모습입니다. 거기에 있는 가장 어른 되는, 가장 되는 분이나 어른이 되는 분이 떡을 먼저 뗄 때에, 나눌 때겠죠. 그때가 식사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떡을 뗀다는 것이 뭔지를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럼 오늘 예수님께서 이 광야에서 빈들에서 떡을 뗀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굉장한 의미가 숨겨져 있는데요. 먼저 이 떡을 떼는 것은 예수님이 누구냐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공급의 손이요, 해결의 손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들어서 떡을 떼어줬다는 것은 상당한 상징성을 갖고 있는데요. 이 예수님이 떡을 다시 떼어줬다는 것은 성찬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에도 보면 해변에서 성찬이 이루어졌는데 여기서는 어디에서 이루어졌어요? 광야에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에 41절에 보면 네 개의 중요한 동사가 나옵니다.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주게 하시고. 이것이 성찬에서 가장 핵심적 단어입니다. 성찬 때마다 사용되는 이 네 개의 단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지막 최후의 만찬 때도 보면 똑같은 모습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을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들이 먹을 때 예수님께서 떡을 가졌죠. 가지사, 그 다음 뭐 하셨습니까? 축복하시고, 이 말은 감사기도입니다.
누가복음 22장에는 감사기도로 나와 있고요. 감사하지. 그 다음에 떼었어요. 그 다음에 뭐 했습니까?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이 네 가지 동사는 어느 곳에서나 동일하게 나옵니다. 마태복음 26장, 또 마가복음 오늘 우리나라는 6장, 그 다음에 누가복음 22장, 요한복음 6장에서 나오고 성찬에 대한 이야기가 고린도전서 11장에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 네 가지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떡을 떼는 이 사건이 뭘 얘기하냐? 이것은 그리스도의 육체를 찢어짐을 하나를 그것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이미지입니다. 십자가를 연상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십자가의 사건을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님이 동등하게 말씀하는 게 뭐냐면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그 얘기를 했습니다. 성찬에서 그런 얘기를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여기서 왜 떡을 먹으라고 했을까요? 진짜 떡이 누구라는 겁니까? 진짜 떡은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다. 그 도시락을 가지고 모두 다 먹고 배가 불렀어요. 뭘 얘기합니까? 이 배부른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죠. 자신의 몸을 바침으로써 그 부어진 은혜와 풍성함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병이어는 빈들이요 광야에서 주님이 베푸신 성찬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성찬과 비슷한 사례들이 여러 번 나오는데 요한복음 2장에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첫 번째 표적이긴 하지만 이것은 성찬의 개념에서 봤을 때는 첫 번째 성찬의 시작이다, 그렇게 모든 성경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부활 이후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시류와 낙심 가운데 갔다가 예수님이 성경을 풀어주고 난 다음에 그날 저녁에 식사를 해요. 이때 뭐냐면 떡을 떼어서 식사했다고 했어요. 그때의 사건이 성찬이었고, 그리고 갈릴리로 갔을 때의 제자들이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아무것도 이렇게 건진 게 없잖아요. 그때 주님이 밖에 나와갖고 숯불을 피워놓고 그렇게 고기들 굽고 또 떡을 가져오셨어요. 그때의 아침 식사에 베푸는 이것이 주님이 베푸신 성찬이다, 이런 얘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는 요한복음과 누가복음, 마태복음, 그리고 마가복음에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 이것을 성찬의 개념에 보면 주님이 엄청난 사람들에게 베푸신 성찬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그 의미를 아는 사람들은 성찬에 대한 감격 속에 빠져들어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성찬을 통해서 모든 삶의 영역에 그리스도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그리스도와 연결된 삶을 살아가라. 이것이 이 광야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성찬에 대해서 바로 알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마다 많게는 4번, 적게는 2번 이렇게 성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찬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례 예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것은 세례와 성찬을 합친 말을 성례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많이 했고 잘 아는 것 같은데 물어보면 잘 모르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찬식의 분위기는 늘 엄숙하고 심하면 아주 조용한 장례식 같은 분위기 속에서 흘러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성찬이 예수님의 죽으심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고난주간 종려주일이나 또 금요일 정사 예배를 드릴 때는 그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다른 절기 때는 그 성찬이 또 다르게 나타나야 됩니다. 사람들이 성찬 때에 막 슬픈 마음과 눈물도 좀 뚝뚝 흘리고 그럴 때 은혜 받다 생각해요. 그래서 자기는 안 맹숭맹숭하면 야, 나도 이거 좀 뭔가 좀 눈물 흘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강박관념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 성찬은 주님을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떻게 기념할 것인가, 이게 관건이거든요. 성찬의 본질은 주님의 죽으심에 국한되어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걸 알면은 아, 성찬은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구나 깨닫게 되겠지요. 그래서 또 성찬을 많이 하지 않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성찬 시간 상당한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일단 예배 시간이 훨씬 길어져요. 그러니 성찬식 할 때는 한 적게는 15분에서 많게는 20분, 25분까지 길어지니까 성찬식을 안 하려고 합니다. 또 하나는 이 성찬식을 자주 하다 보니까 밋밋해집니다. 이것을 매너리즘이라고 합니다. 그럼 뭐 하나하나 뭔가 느낌이 아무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찬식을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성찬의 큰 문제는 성찬의 본질을 잘 이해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고 하다 보니까 그런 개념 없이 성찬에 참여하니까 그것이 중요성을 못 깨닫는 것이죠. 여러분, 분명히 깨달아야 될 게 뭔지 아세요? 성찬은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시는 방편, 은혜 주시는 수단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실 때 성찬을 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찬을 보이는 말씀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루터가 그 얘기를 했는데요.
성찬은 보이는 말씀이다. 자, 말씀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기록된 말씀이 있고, 또 하나는 들리는 말씀이 있고, 또 하나는 보이는 말씀이 있습니다. 기록된 말씀은 성경이겠지요. 들리는 말씀, 다르게 말하면 선포된 말씀이죠. 이것은 설교입니다. 보이는 말씀은 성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보이는 말씀, 즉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은혜가 안 됩니까? 성찬의 의미를 잘 몰라서 그래요. 현대교회는 설교에 지나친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성찬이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시는 통로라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그냥 성찬에 참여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왜 성찬이 중요한가, 성찬이 무엇인가, 이런 것을 개념을 알고 참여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지요. 여러분, 분명한 것은 성찬은 그리스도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성찬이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가톨릭 교회, 천주교에서는 매주마다 미사라는 의식 속에 성찬이 있습니다. 떡과 잔을 나눕니다. 그런데 그들은 의식이 이 포도주와 이 떡이 그 미사의 시간에 주님의 살과 피로 확 바뀐다, 이렇게 믿습니다. 그것을 화체설이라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너무 신비하게 생각해서 미신적인 그런 모습들, 상당히 지나친 모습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그 성찬식 그 떡과 포도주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하는 분도 생긴 거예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이게 자체가 우상숭배가 되어버리는. 왜 그럴까요? 성찬은 자체에서 떡과 포도주는 주님의 살과 피로 바뀐다는 화체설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절대로 믿지 않습니다. 성찬은 뭐냐? 그리스도의 임재하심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성찬의 자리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가 임재하신 것을, 그리스도가 실제로 여기 오신 것을 믿고 내가 그 임재 속에 들어가는데, 방법은 영적인 임재입니다. 영적인 임재, 성령을 통해서 영적인 임재 속에 들어가는 거죠. 그리스도의 임재 속에 들어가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 나는 느끼든지 못 느끼든지 상관없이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사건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성찬이에요. 아, 이것을 깨닫는 사람들은 성찬의 남다른 모습으로 그렇게 참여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을 한 몸 이루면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연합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연합. 그러면 왜 성찬을 해야 하느냐? 왜 이 물음이 생기겠죠? 왜 해야 합니까? 이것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마지막 최후 만찬 때 그렇게 했잖아요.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마지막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몇 번 해야 되냐? 그것은 없습니다. 횟수나 상황은 각자 교회에 따라서 다르기도 합니다. 어떤 교회들은 매주마다 성찬을 합니다. 어떤 교회는 또 한 달에 한 번씩 하기도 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짧게는 2번, 많게는 4번 정도가 보편적이기도 합니다. 정말 얼마나 중요한지 마태복음 26장, 누가복음 22장, 고린도전서 11장에 보면 끊임없이 성찬에 대해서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데, 이 주님이 제정하신 방식을 보세요. 먼저 떡을 먹고 마실 때에 네 개의 동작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떡을 취했어요. 잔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는 게 감사였어요. 그리고 떡을 쪼개고 그 다음에 나눠주는 겁니다. 이 네 개의 동작은 바로 성찬 제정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중요하냐면 너희를 위하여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보면 가지사, 축사하시고, 그리고 떼어 주게 하시고, 이 네 가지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동작은 떡과 잔의 의미 속에서 성찬 제정사입니다. 그러니까 2000년이 흘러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뭘 기억하라고 이렇게 할까요? 그것은 죄사함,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 주님이 몸을 희생해서 나를 사랑의 자리로 이끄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뭘 통해서요? 성찬을 통해서 기억하라. 이게 첫 번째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사망을 이기신 그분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십자가의 죽음에만 끝나면 안 된다고 한 이야기 했잖아요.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부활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죽으신 그 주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참된 양식의 원천이 되셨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분과 연합될 때에, 그분과 하나 될 때에 우리에게는 영적인 배부름과 기쁨의 복이 있습니다. 제대로 성찬에 참여한 사람들은요, 그 속에 은혜가 있어요. 왜? 성찬은 보이는 말씀이니까. 내게 눈에 보이는 말씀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 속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이 구원이 흘러가야 함을 기억해라. 주님이 그대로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생명을 얻었어요. 생명의 빚진 자예요. 그러면 어떻게 살라고요? 이것을 이웃에게 되갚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신앙적 용어로 뭐라고 말합니까? 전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성찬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신 핵심입니다. 은혜를 기억하고 되갚아 나갈 수 있는 것을 기억하라. 이 두 가지가 핵심적으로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찬 예배를 통해서 성찬의 목적, 성찬의 의미를 제대로 깨닫고 새롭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새롭게 살아가라. 성찬에 대한 여러 가지 의미와 목적이 있는데 오늘 한 가지만 이야기하면 이겁니다. 성찬의 목적은 연합과 친교입니다. 따라해 보세요. 연합과 친교. 연합과 친교입니다. 누구와의 연합이냐? 그리스도와의 연합이지요. 누구와의 친교입니까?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이루어진 자들은 교회 안에 있는 성도와 성도 사이에 친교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먼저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우선입니다. 친밀한 교제, 그분과의 공감적 관계, 그것이 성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고 내가 그분 안에 계신 이것이 이루어지는 삶을 연합이라고 해요. 이 연합을 모르면요, 무슨 현상이 생긴지 아세요? 예배당 안에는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나도 주님과 같이 있는 것을 믿어요. 그런데 예배당을 나가서 삶의 자리에 가면 싹 분리됩니다. 희한하지요? 물과 기름처럼 분리가 돼버려요. 교회 안에 있으면 하나됨을 느끼는데 교회 밖을 나가면 예수님과 내 삶이 쫙 분리된 삶을 살아갑니다. 이런 분리된 삶은 무엇이 있습니까? 고뇌와 번민, 갈등, 죄의식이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당 안과 밖의 삶이 자꾸만 분리되고 이원화되니까 끊임없이 예배당에 오면 이 죽을 죄인, 이 벌레가 못난 죄인 뭐 이러면서 맨날 회개기도 하는 거예요. 왜? 찔리니까. 왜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성찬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그냥 참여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것이죠. 여러분, 성찬은 연합과 친교를 이루게 합니다. 오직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어서 내가 밖에 나가더라도 그분과 함께 연합된 삶을 살아가게 만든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 주님과 연합된 삶이 이 성찬을 통해서 삶으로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성찬 받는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알고 가면 새롭게 달라지겠죠. 오늘 우리가 무슨 결단을 해야 할까요? 성찬을 통해서 먼저 내 영혼이 회복돼야 됩니다. 내 영혼이 새롭게 되는 시간이 성찬의 예배입니다. 성찬을 통해서 이제는 흩어졌을 때에 내 삶을 재조정하는 거죠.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내가 정신 차려야지. 이게 재조정이거든요. 그런 다음에 나를 일으킬 수 있어야 돼요. 그 은혜를 붙들고 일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자, 자세히 설명할게요. 그 은혜를 붙들고 일어난다는 게 뭐냐면 내가 주인이 아니고 내가 왕이 아니고 예수님이 주인이요 예수님이 왕인 것을 고백하고 살아가는 것이 은혜 안에서 일어나는 삶입니다.
성찬이라는 이 번거로운 절차를 통해서 우리는 기억과 되새김의 시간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받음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이제는 달라져야 돼요. 그 은혜 안에 머물면 뭐가 달라질까요? 내 안에 은혜가 흘러갑니다. 은혜가 흘러가고 마르지 않는 거예요. 시편 1편 말씀처럼 마르지 않는 그 복은 물질이 아니라 그 은혜가 흐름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사람에게는 무슨 감격이 있어요? 사랑의 감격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 삶이 달라지지 않을까요? 한 번의 예배지만 그 예배가 내 삶을 지배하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사람에게 두 번째 나타나는 게 친교입니다. 자, 예배당에 모아갖고 누가 보든지 말든지 인사를 하지도 않고 떠나가고 그런 경우들이 보통 있습니다. 왜 이 모양이 됐을까요? 성찬에 제대로 의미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식사를 제대로 정상적으로 할 수 없는데 점심 식사에서 함께 나눈 것이 어디서 출발되는지 아세요? 성찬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그 사도행전 초대교회에 시작된 성찬에서부터 우리의 식사의 교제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일 때마다 애찬식과 함께 성찬으로 마지막 끝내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없지만은 이 성찬 의미를 최선을 다해서 되살리고, 그것이 뭐냐? 친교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이 교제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보면 흠집난 것을 지적해서 인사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장점을 찾아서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머리가 왜 이렇게 하얘졌어요? 얼굴이 쭈글쭈글한 게 아이고 박상 늙었네요. 그러면 인사하는데 기분이 확 상하는 거예요. 나도 알아. 근데 굳이 왜 이야기를 해? 이건 따뜻한 말 한마디가 아니고 기분 나쁜 말 한마디죠. 탁 만났을 때에 오늘 모습이 참 좋습니다. 얼굴이 해같이 빛납니다. 해같이 안 빛나고 달처럼 빛나더라도 그렇게 말해주면 아, 내가 그래도 좋구나. 이게 달라지는 거죠. 이게 따뜻한 말 한마디는 우리가 친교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성찬은 끝나지만 성찬의 삶은 이어지게 되어집니다. 이것을 어디에서 실천해야 돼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지금 여러분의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가까운 사람이고, 집에 가면 함께하는 사람이 가장 가까운 사람이고, 내가 회사나 직장을 가면 그 사람이 내가 가장 가까운 사람이야. 그들에게 처음 만났을 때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내가 성찬의 삶을, 은혜 받은 것을, 그 삶을 이어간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주님이 제정하신 이 성찬을 통해서 내 삶의 은혜가 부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래서 그 은혜의 강수가 계속 흘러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